할렐루야. 6월 17일 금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3, 4주 전에 새벽예배 인도자로 연락받고 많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제 마음이 교만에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제 자신도 되돌아보고 점검하는 은혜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저는 몇 가지 단어와 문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중에 1절에 가장 먼저 버리고, 그리고 2절에 사모하라, 그리고 6절에는 보배로운 모퉁이돌, 그리고 8절에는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절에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 단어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말씀드린 단어를 활용해서 저는 이렇게 다시 요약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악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초가 되는 모퉁이 돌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가 버리고 사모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죄악들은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입니다. 먼저 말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우리 사람들의 생각이나 느낌 따위를 표현하고 전달하는 데 쓰는 음성 기호로 우리의 생각이나 느낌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행위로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말과 때로는 부정적인 말들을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 아시겠지만 긍정적인 말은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1절에서 나오는 말씀처럼 부정적인 말은 우리가 버려야 하는 것들로 각각의 뜻을 살펴보면 악독은 남을 해하려는 악하고 독한 말, 그리고 기만은 남을 속이는 행동, 외식은 겉만 보기 좋게 꾸며내는 것, 시기는 남이 잘 되는 것을 미워하는 마음, 비방은 남을 비웃고 헐뜯어서 하는 것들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며 제 자신에게 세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왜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들을 버려야 하는 걸까요? 두 번째, 왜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을 하게 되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왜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을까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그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 안에서 저는 두 명의 주인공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다윗과 사울입니다. 처음에 왕이 된 사울은 키도 크고 외모도 준수하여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매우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다윗은 사울처럼 외모가 뛰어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선택하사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다윗과 사울을 통해 오늘 말씀을 여러분께 전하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사무엘상 18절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치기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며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떡을 전해주고자 전시 현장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고 무시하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사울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을 두려워하여 나서지 못하고 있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 상황을 다윗이 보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골리앗과 싸움을 벌이게 되고 결국 혜성같이 등장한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넘어뜨리게 됩니다. 다윗은 얼마나 위풍당당했을까요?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블레셋을 물리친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돌아오니 많은 사람들이 나와 환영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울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립니다.
사울이 심히 불쾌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감정이 상했습니다. 골리앗만 죽이면 돈도 주고 뭐든지 해줄 것만 같았던 사울이 시기심이 발동하여 다음과 같이 반응합니다. 사무엘상 18절 9절에 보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합니다. 여기서 주목의 사전적 의미는 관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살피거나 조심하고 경계하는 눈으로 살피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아마도 사울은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다윗을 앞으로 가만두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경계하는 눈으로 살핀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말씀 1절 말씀처럼 비방하고 독한 마음을 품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비슷한 상황이 창세기 4장에도 있습니다. 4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요약해 보면 하나님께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가장 귀한 것으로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는 아벨의 제물은 받으십니다. 이에 가인이 아벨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고 악한 마음을 품게 되면 내 마음도 결코 평화롭지 못하고 이렇게 가인이라든가 사울처럼 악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려면 그 대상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는데 자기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종일 생각하는 것도 때로는 몸과 마음에 많은 피로감을 주게 되는데 내가 정말로 싫어하고 시기하고 비방하고 그런 사람을 주야로 생각한다는 것은 더욱더 몸과 마음에 피로감을 주게 됩니다. 또한 시기, 질투, 비방, 악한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아닌 부정적인 에너지로 결국 나의 몸과 마음도 망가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사울은 천천히요 만만이다 사건 이후 오직 다윗만 죽이려고 하다 결국 다윗도 죽이지 못하고 자신이 먼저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악한 마음과 말은 무서운 겁니다. 오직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왜 우리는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걸까요? 사무엘상 16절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한 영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울에게서 주님의 영이 떠나고 그 자리에 악한 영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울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사무엘의 말도 듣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악한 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기만하고 비방하고 시기하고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악한 영이 주는 마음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절 말씀처럼 갓난 아기같이 순수하고 완전하며 거룩하고 영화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나의 세상 가치관이 성경적으로 변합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기는 쉬워도 사랑하고 인정하기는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찬양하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며 내 죄를 눈물로 회개해야 합니다. 또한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사랑할 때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며 우리에게 성령님이 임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 사무엘상 18절 11절과 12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본인을 싫어하는 사울을 피할 수도 있었겠지만 사울을 위로하고자 죽음을 무릅쓰고 수금을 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다윗을 향해 두 번이나 창을 던졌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그 사울 앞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들 안에 악령이 거하게 된다면 우리도 사울처럼 악한 마음을 품고 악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되고 결국 우리 스스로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선한 말씀을 사모하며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돌에 걸려 넘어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을까요? 선한 마음은 4절 말씀처럼 살아있는 돌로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가는 믿는 자, 순종하는 자들의 마음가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 순종하는 자에게는 귀하고 소중한 가치가 있는 모퉁이돌이 되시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어 부끄러움을 당하고 멸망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모퉁이 돌은 건물의 모퉁이에 놓여 벽을 지탱해주는 큰 주춧돌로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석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울은 왕이 되어서 점점 태도가 달라지고 교만해졌지만 다윗은 골리앗의 싸움에서 승리한 후 교만해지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죄를 짓고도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고 항상 자기 변명으로 살아왔지만 다윗은 자신을 낮추고 순종하며 눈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 다윗은 순간순간 부끄러움을 당했던 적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모퉁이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믿지 않고 불순종한 자 사울은 처음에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였지만 순종하지 않았고 자기 변명에 결국 돌에 걸려 넘어지는 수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끝으로 저의 간증을 나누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는 최근에 아내와 크게 싸워 이혼까지 갈 뻔했지만 교회 공동체의 도움으로 화해한 적이 있습니다. 싸운 일 자체는 되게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제 아직 그 일 전체를 간증하기에는 <laughs> 제 자신이 아직 없어서 그렇지만 그 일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그 정말 사소한 말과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그 서로 간의 마음속에, 특히 저의 마음속에 그 말과 행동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를 평가할 때 항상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술도 안 먹고 일찍 퇴근해서 집에 오면 같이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가족들과 함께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특히 이제 그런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그 저에게 맨날 잔소리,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잔소리라고 생각했죠. 그러니까 잔소리를 하는 그 아내가 밉기도 했지만 제 마음속에는 저도 모르게 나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다는 그런 교만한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나랑 별 차이가 없는데 왜 나한테 계속 이렇게 이런 말들을 하는 걸까, 그런 약한 생각들을 하면서 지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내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 아내를 비방하고 그리고 미워했고, 사울이 다윗을 주목했던 것처럼 저도 제 아내가 실수하기를 때로는 주목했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속에 있던 그 악한 씨앗은 결정적인 순간에 아내가 한 그 한마디 말에 반응을 해서 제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 정도로 강력한 파괴력 있게 말하고 행동해서 저희 아내와 그리고 저희 장인 장모님을 너무 많이 힘들고 슬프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실망시켜드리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도 너무 죄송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 사건이 생긴 이후에 한 일주일 동안 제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고, 정말 다행인 거는 그 5일 정도 지난 새벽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교회로 부르셨고 저의 죄를 보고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그 새벽에 저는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저의 죄를 회개하고 제가 죄인입니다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제가 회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시간에 그렇게 회개하고 난 후 아내에게 사과하는 그 전화를 했고, 오후에 이제 떨어져 있던 그 아내를 저희 처가에 방문해가지고 장인 장모님께 사과하고 다시 저희 집으로 저희 가족을 데리고 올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회개로 제가 저희 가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은 먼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게 되면 악한 말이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고 행동도 악하게 하게 됩니다. 그러한 말과 행동을 멈추게 하려면 오직 선한 마음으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매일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제 자신을 점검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경험했던 저의 삶의 모습들을 진정으로 회개하고 여기 계신 저희 성도님들에게 나누고자 하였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는 악한 것들을 경험하고 말하기는 쉽지만 선한 것들을 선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악한 것을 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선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매일매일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들 속에서 그 사건 속에 주님의 뜻이 있음을 잊지 않고 매일 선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